무농약 감자밭입니다. 삼월 구일 날 정도 심었고요. 어, 한 십팔 일쯤 됐네요. 오늘 이십칠 일이니까. 어, 십팔 일쯤 되니까 십팔 일에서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요렇게 올라옵니다. 그렇죠. <laughs> 이거 보면 신기합니다. 늘, 늘 하는 이야기인데 아직까지 내가 심으면 이게 날까 하면서 심거든요. 근데 이제 싹이 올라오면 아주 반갑죠. 그리고 보면 요 위에 이게 벌렁벌렁하죠. 저, 여기 보, 보통 심고 요 위에 흙을 덮잖아요. 근데 저는 안 덮어줍니다. 아, 왜 그런가 하니까 이걸 이, 이렇게 덮어버리면 이게 요 비닐 안이 밀폐가 되잖아요. 그럼 공기가 안 통해요. 그럼 나중에 보면 이 열어보면 이, 이 부분은 찐득하게 물이 그 좀 안 좋더라고. 그래서 흙, 흙이 숨을 쉬라고 요렇게 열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북을 줄 때 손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비닐을 나중에 이 비닐을 싹, 싹 옆으로 걷습니다. 옆으로. 그래 가지고 이제 감자를 다 캐고 나면, 그리고 이제 골을 되도록이면 살려 놓는 거죠. 감자를 다 캐고 나면 다시 덮습니다. 왜 덮느냐 하면, 저는 이제 트랙터 같은 거 이런 게 안 들어오죠. 무경운입니다. 이 골을 다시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마가 오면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라요. 그래서 이걸 다시 덮어놔요. 어, 그래 가지고 이제 심기 전에 바짝만 할 때 또 이제 걷어 가지고 옆으로 걷어, 옆으로만 한쪽만 쭉 이렇게 핀을 뽑아 가지고, 어, 제껴 놓는 거죠. 어, 그래 가지고 이제 또 바짝 그 거름을 주고 또 다시 덮는 거죠. 그래 또, 또 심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요번에는 여기에 작년에 그 홍당무, 홍당무가 너무 인기가 좋아 가지고 올해는 홍당무를 좀 많이 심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어, 석회나 유황을 넣고 그 풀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예, 그 하얀 비닐을 쭉 덮어 가지고 구워 버릴 생각입니다. 그래 가지고 이제 홍당무 심고 이렇게 할 겁니다. 어, 그런 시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일이 많죠. 무농약이라서 그렇습니다. 또 특히 제초제를 안 치기 위해서 안에 씨를 삶아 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에 그렇게 많이 난 거는 아니고요. 전부 벌렁벌렁하죠. 이렇게 공기 숨 쉬라고. 어, 저기 났네. 여기.
여기 이렇게 놨네요. <laughs> 조금 얼은 것 같은데. 어, 어, 요 종자는요, 어, 두백으로 심었습니다. 두백으로. 싹 다 두백으로 바꿨어요. 요즘 대세가 두백 감자라 하더라고요. 그, 어, 두백 감자도 작년에 반은 수미 심고 반은 두백 심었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평가를 해달라고 하니까 두백이 맛있다고, 두백이 훨씬 맛있다고, 어, 공통된 의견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올해는 두백으로 다 심었습니다. 심어보고 반씩 심, 바꿀 때는, 종자를 바꿀 때는, 어, 반씩 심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그 맛이 어떻는가 평가받고, 그래가 바꾸는 게 좋겠다 싶으면 바꿉니다. 아, 두백이 맛있더라고요. 지진이 막 나네. 이제 나, 올라오는 모양입니다. 요, 요 감, 이 감자가요, 감, 이 토양 살충 살균을, 여기도 지진이 좀 일어나려고 하네. 토양 살충 살균을 어, 화학농약으로 안 했죠. 토양 살충 살균제를 만약에 바짝만 할 때 넣으면, 넣으면, 어, 생거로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감자에 기사에 났더라고, 얼마 전에. 감자에 농약 성분이 너무 많이 검출된대요. 그게 뭐냐 하면 토양 살충 살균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뿌리 작물은 토양 살충 살균제가 녹아 가지고 다 흡수돼 버립니다. 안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죠. 토양 살충 살균제가 제일 강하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우리가 그 감자를, 일반 감자 우리 마트에 가서 사가지고 이렇게 삶아서 먹어보면 뒷맛이 알싸한 맛 납니다. 어, 그게 뭐냐면, 어, 농약에서 비료도 또 많이 치죠. 감자에. 감자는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이니까 비료를 많이 치니까 비료에서 쓴맛을 내고요, 농약에서 떫은 맛을 내기 때문에 그 합치면 알싸한 맛이 납니다. 배추에도 알싸한 맛 나죠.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그 알싸한 맛을 느껴요. 그, 그분은 이제 농약 알레르기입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고요. 어, 그래서 이 먹어보면 이게 비료를 얼마큼 쳤는지 감을 잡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잘 못 먹죠. 외식도 거의 안 합니다. 고기 같은 건 또 사, 사와서 숯불에 구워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지, 뭐 고깃집에 가서 먹고 이렇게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깃집에 가면 마늘 같은 데서 누린내 나는 마늘, 마늘 먹으면 누린내 나고, 그건 수입품입니다. 중국산입니다. 중국산에서 누린내 나거든요. 똑같은 종자인데도 대서마늘 같은 경우, 대서마늘은 스페인산이잖아요. 옛날에는 스페인, 프랑스 뭐 이런 데서 마늘 농사를 많이 했는데 중국에서 들고 가, 들어가 가지고 엄청나게 생산을 해 가지고 염가로 때리는 바람에 유럽의 마늘 농사 다 망했죠. 똑같은 대서마늘 우리 그 고깃집에 가면 먹잖아요. 근데 국산은 안 그런데 중국산은 노린내 나요. 그건 뭐냐면 농약을, 비료를 또 너무 많이 쳐요. 농약 너무 많이 치고. 그러니까 맛이 조금 다르. 이거 딱 먹어보면 이건 중국산이다 아니다 딱 그 알 수가 있죠. 일반인들도. 그 저 같은 경우는 농, 농약 알러지가 되다 보니까 비료, 비료하고 먹으면 속이 쓰려요. 그럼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그런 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늘 하는 말이지만 그 몸이 야위고 음식을 먹으면 쓰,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막 이런 분들 있죠. 농약 알러지를 의심하세요. 그 텃밭 하나 마련해 가지고 키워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그 어, 잘 먹어요. 어, 아토피가 아주 심한 아이들도 우리 농작물은 잘 먹는다 하거든요. 그 아토피 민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 작물은 잘 먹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아토피 심하, 심한 아이들. 특히 토마토 같은 거는 더 음량하고 막 그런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저한테. 그러니까 어, 그래가 토마토 더 있냐고. 우리는 따가지고 다 삶아 버리니까 우리는. 그래 페트병에 넣어가 얼리고 이러거든요. 그, 그거 달라고 막 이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토피라든지 뭐 농약 알러지라든지 이런 분들은 민감한데요. 특히 농약 알러지는 병원에 가서 병명도 몰라요. 처방도 없습니다. 그럼 농약 알러지가 아닌지 의심해 보시고요. 어, 텃밭 조그만 거 있으면 거기다가 절대 화학농약 화학비료 치시면 안 됩니다. 치면 똑같아요. 그건 그냥 사 먹으면 돼요. 그리고 텃밭에서 뭐 토양살충 살균제, 아, 그, 저, 주말 농장은요, 어, 무농약 무비료가 안 돼요. 왜냐하면 싹 다 갈아 가지고 골을 딱 만들어 가지고 분양하죠. 그러니까 트랙터가 들어가기 전에, 트랙터가 전체적으로 확 갈잖아요. 트랙터가 들어가기 전에 토양살충 살균제 다 치고 비료 다 칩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주, 그 주말 농장은. 그래가 분, 한 골씩 분양하잖아요. 그 비료도 다 넣어놓고 토양살충 살균제 싹 다 넣어 놓습니다. 왜냐하면 분양 받았는데 잘 안 자라고 벌레 많고 이러면 다음에 또 계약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방비를 다 해놓는단 말이죠. 그래서 주말 농장은 안 되고요. 텃밭도 안 됩니다. 어떤 곳에서는 어, 농약 못 치게 하고 막 일하는 그 주말 농장이 있다 해가지고 저 보니까요. 관공서에서 하죠. 아, 거기도 치더란 말이죠. 왜, 왜냐하면 트랙터로 밭을 갈기 전에 토양살충 살균제를 싹 다 치고 이렇게 하죠. 그리고 트랙터 갈고 밭을 만들 때는 공무원들이 모른다고요, 이게. 근데 그걸 만드는 사람들은 농민이잖아요. 뭐 일당을 주든지 뭐 트랙터를 부른다든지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쳐버리더란 말이죠. 미리 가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주말 농장 한 골씩 분양받는 거 이런 것도, 그러면 그 일반 사람들이 농약을 왜 못 치게 하느냐 거기서. 그거는 뭐냐면 바로 옆 골이 다른 사람이죠. 다른 사람이 있는데 농약을 개념 없이 막 쳐버린다는 거죠. 그럼 날려갖고 옆에 사람 다 피해를 봅니다. 독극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 피해 못 주도록, 안 주도록 그렇게 농약 못 치게 하는 그, 그런 것 같거든요. 그런데 바짝만 할 때, 할 때 다 쳐버리기 때문에 어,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토양살충 살균제가 제일 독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토양살충 살균제가 들어간 어, 감자는요, 생거로 갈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럼 생거로 갈아 먹을 수 있는 거는 아무, 저, 그야말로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 무농약으로 한 거, 화학농약 말입니다. 저는 이제 그 석회, 뭐 님케이크 이런 걸로 했습니다. 토양살충 살균을. 그럴 경우에는 갈아서 드시면 위장의 최고의 명약이라고 하죠. 최고의 명약. 요, 우리 농장 안에는 아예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얼마 전에도 그 농자재 회사에서 다녀갔는데 뭐 쓰는지, 뭘 쓰는지 이렇게 물어본다면서 방문을 요청해 갖고 오라 해가지고 이제 쭉 구경시켜 드렸는데, 척 보니까 알더라고요. 흙 딱 보고 알고 다 알더라고. 그러니까 뭐, 뭐 자세히 볼 필요도 없다 하면서. 그러니까 뭐 거짓말도 못 합니다. 이거 뭐 농약 치고 농약 안 쳤다고 하고 그렇게 못 합니다. 맛 딱 보면 알아요. 맛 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작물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어, 텃밭 같은 데서는 꼭 요렇게 제가 앞에 다 해놨거든요. 토양살충 살균 어떻게 하는지, 또 위에는 뭘 뿌리는지, 어떻게 뿌리는지 싹 다 해놨으니까 보시고 참고해서 키워 드세요. 어, 텃밭을 하면서 농약을 친다.
그냥 사드세요. 그, 그 사람 바보 아니에요? 이거 비용 많이 듭니다. 그리고 다 키운 거 자기가 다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사 먹는 게 낫지. 농약이나 비료를 막 갖다 부으면서 텃밭 하는 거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제 생각에는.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그걸 뭐 농약을 치고 그렇게 해요. 그냥. 그런데 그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그런데 가치가 있잖아요. 그리고 유기농, 무농약 이런 거 작물들 엄청나게 비싼 거 다 아시죠? 그러니까 아, 텃밭, 텃밭은 보물이니까요. 자기가 어, 조금 노력이 들더라도요, 어, 무농약 무비료로 하는 게 훨씬 어, 유리합니다. 그리고 금액적으로도 이익을 보는 거죠. 배추 한 포기 만 칠, 팔천 원씩 이렇게 했는데 그 농약 쳐버리면 한 포기 이천 원, 삼천 원밖에 더 합니까? 엄청나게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걸, 비싼 걸 싸게 먹는 거죠. 만약에 성공만 해내면 엄청나게 이익입니다, 이게. 농약이나 비료를 칠 경우에는 어, 텃밭 하지 마세요. 사드세요, 그냥. 아무 가치 없습니다. 똑같은데 뭐 하려고. 이 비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또 농약 사고 뭐 이, 훨씬 비쌉니다. 그냥 사드시는 게 쌉니다. 그러니까 텃밭 가지신 분은 그 보물을 왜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키워 드세요.